안녕하세요 젊은이들, 빵빵입니다. 드디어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예, 제가 업데이트가 되기까지 보석 존버를 때렸습니다. 육십이만 개가 있는데 오늘 어떻게 달라질지 보도록 합시다. 오늘 업데이트된 거는 액세서리하고 코스튬인데 그 액세서리로 엄청 강해진다고 봤거든요. 이 소환 보도록 합시다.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겠죠? 소환! 이거 뭐죠? 이 제한 뭐죠? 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걸로 세질라고 지금 육십만 개를 존버 때리고 있었는데, 야, 스테이지 제한이 있었어. 이건 몰랐다. 그렇다면 구미호 코스튬을 보도록 합시다. 이제 코스튬 패키지에, 야! 야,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잠깐만, 너무 충격인데? 십삼 다시 이십사면은 진짜 높은 데거든요? 랭킹 한번 봐볼까? 와, 딱 육십 명만, 딱 육십 명만 즐길 수가 있는데? 이 뭔 말도 안 되는. 와, 그래도 뭐 이것저것 많이 찍으면서 스펙 ups를 하긴 했는데, 와, 충격과 공포. 그래도 뭐 별 수 있나? 올라가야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구미호를 먼저 사기 위해서 십일 다시 이십오를 깨야 됩니다. 관통하고 명중을 높여야 되는데, 허허, 이거 <laughs> 방어구 뽑아야 되겠는데, 아, 충격입니다. 지금 이 상자들에서 노랑 템들이 나오거든요. 요런 것도 좀 모으기는 했는데, 야, 이런 것도 턱없이 부족해. 지금 여태까지 모은 게 요만큼인 거니까요. 이거 칠십오 개 해봐야, 아, 굉장히 빡칩니다. 에, 굉장히 빡쳐요. 오픈은 또 십일 다시 이십오에서 되네. 왜지? 십일 다시 이십오. 여기서 방치가 가능해지면은 장신구 오 등급을 먹을 수 있긴 하네. 야, 일단은 뽑을게요. 가자! 뜬다 뜬다, 이제는 뜰 때가 됐다 됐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왜 안 오니? 온나 온나 이리 온나. 오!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야? 와, 이제는 나올 때가 됐는데 왜 나오지 않는 거니? 이제는 나올 때가 됐는데 왜 나오지 않는 거니? 야, 이거 고민이 되네요. 지금 일단 나온 거는 아주 훌륭합니다. 그냥 강화를 하지 않았는데도 백강이랑 같은 효과 어마어마하고요. 바로 장착.
이것은 먹은 게 아닌 보상으로 받은 거죠. 이것도 강화를 하지 않았지만 얘보다 훨씬 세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가색 클래스. 하지만 갑옷이 이거기 때문에 뭐 일갈 합성스를 때려볼까? 일갈 합성스, 일갈 합성, 일갈 합성 해도 모질라 어떡해. <laughs> 아, 큰일입니다 이거. 일단은 오늘 최대 목표는 저기 방치 아니면 십삼을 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가야 됩니다. 관통이 구천이 돼야 되거든요. 관통 구천을 맞추기 위해서는 장갑 강화를 때려줍니다. 풀강 때렸고, 아, 팔천구백. 좀만 더 하면 되죠. 이거는 던전을 조금 쏘땅스를 해줄까? 아, 지금 반지로 떡상을 할까봐 지금 계속 모으고 있었는데 일단 써, 일단 써. 가자. 들어가자. 오늘! 오늘 되는 거다. 오케이, 구천 맞췄고 이제 명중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이 오크가 명중이 높거든요. 이 오크로 바꿔줍니다. 명중이 삼천육백, 삼천칠백. 아, 백 남았어. 명중 백 개니까 오십 개만 올려주면 되겠죠? 오십 개를 이렇게 올려주고 나머지는 공격력도 다 찍었고 방어력 올려줘야 되나? 모르겠다. 모르겠어. 최선을 다해보자. 방어력 올렸고 가봅시다. 이제 가봐야지 어떻게. 아, 가봐야지 어떻게. 맞췄잖아. 깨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면은 일단은 여기까지는 갈 수 있고 여기서 또 <laughs> 또 부족하고요. 와, 아니 무슨, 아, 개빡치네요. 아, 여기까지 가려면 무슨 만 사천에다가, 아이고, 일단 여기 방치를 최우선으로 해야 되겠는데. 아니야, 혹시 몰라. 십삼 갈 수도 있어. 할 수 있다. 에잇, 세 방 연속을 받아라. 어, 잘 가고. New costume. 어, 좋았어. 야, 이거라도 샀다. 아, 훌륭하네요. 쿠미오. 아, 좋습니다. 올라가야지 이제. 쫙쫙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자, 여기서 계속 실패를 하네요. 이거는 방어구도 뽑아야 됩니다. 야, 이걸 이렇게 얻었습니다. <laughs> 이걸 이렇게 얻었고, 와, 뭐 나왔냐? 어, 갑옷은 이렇게 나왔네요. 뚜껑스는 하나 더 나왔고 장갑스는 두 개나 더 나왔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무기 뽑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다 뽑았고 뭐 나왔냐? 에? 뭐 나왔냐? 아, 쫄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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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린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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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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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자, 우리의 목표는 이곳에서의 방치거든요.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훌륭하죠? 이거면 됐어. 만족했어. 됐어. 나왔어. 까봅니다. 이엽 여흡. 오, 귀걸이 하나 나왔고 장신구. 와, 되게 많네. 반지는 뭐 어떤 능력이지? 장신구 공격력 강화하고 관통 증가. 귀걸이는 관통하고 명령, 응? 헤어핀. 오. 에? 자, 그동안 또 열심히 했는데 한 이틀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일단 스테이지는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인벤토리에 굉장히 많은 상자가 모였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게 또 하나 있다는 사실. 일단 얘네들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다 열었고 업글 할 거는 없네요. 자, 이걸 까도록 하겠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란 여기선 귀걸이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 이게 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게요. 오케이, 다 열었고 귀걸이 이제 합성 될 것 같거든요. 초월 강화는 또 뭐니? 강화를 만렙을 찍어야 초월 강화가 되는 건가? 승급. 오, 승급 가능하고 승급. 아, 뭐야. 아, 승급이 그거야? 아, 합성을 했어야 되는구나. <laughs> 합성. 오, 자동 등록. 합성. 오! 뭐 초록색이 좀 나왔죠? 초록색의 옵션은 공격력 사 퍼센트, 체력, 방어력, 공격력. 오, 요걸 찾아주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근데 붙어있는 명중이랑 이런 게 생각보다 높지가 않네. 장착해주고 세졌으려나? 레벨 up 슬쩍 해준 다음에 방어력에 모든 걸 탈탈 털어 넣어주고 성장은 요거를 찍어주도록 합시다. 슈퍼 치명타. 또 그동안 많은 걸 또 바꿔줬기 때문에 많이 강해졌습니다. 최대한 옵션들을 슈퍼 치명타 위주로 바꿔줬고, 이것은 확률이지만 요것은 슈퍼 치명타 데미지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이것도 이백 강을 찍어가지고 치명타 십 퍼센트를 챙겨줬고, 이것도 슈퍼 치명타에다가 공격력으로 아슬아슬하게 맞춰줬어요. 그리고 요것도 강화를 하고 있고, 이게 또 이백이 되면은 치명타 십 퍼센트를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또 관통도 미리 맞춰놨기 때문에 명중만 좀 더 맞춰주면은 쭈쭈쭈쭉 치고 나갈 수 있거든요. 자, 행복 회로로 굴려봅니다. 십삼에 굳이 못 가더라도 좀 더 높은 곳에서 방치를 할 수 있기를.
여기선 또 삼 등급을 주네요. 형 간다. 들어간다. 어? 이렇게 막 그냥, 어? 막 그냥 이렇게 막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간다. 이야! 아주 나이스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수동으로 수많은 도전을 해봤는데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왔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요걸로 승급을 한다? 그러면 또 대박인 겁니다. 이리 오너라. 오토스! 야, 개세네. 지금 관통이 부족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대박이네. 하지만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이게 있죠. 최종 공격력 강화. 이게 지금 필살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좀 더 갈 수 있으려나? 아, 오백이 max고 삼백 퍼센트네요. 이거 대박일 것 같은데. 나머지도 그냥 이거 초기화 해준 다음에 방어력 몰빵 해주도록 할게요. 내가 돌아왔다. 여기서 승급되면 또 대박이거든요. 와, 체력이 안 다는데? 스테이지는 더 올릴 수 있겠지? 간만에 자신감 오토스! 야, 세졌어. 세졌어요, 세졌어. 엄청 세졌고 십이 다시 이십오 명중 부족이라 그런지 확실히 딜이 잘 안 들어가네요. 명중도 맞춰줘야 되네. 자, 명중까지 다시 맞춰줬고요. 설마 이 승급도 명중이 부족했나? 일단 표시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설마 과연 명중을 못했던 걸까요? 아, 그거는 아니네요. 이게 미련을 <laughs> 미련을 버리지 못하네. 그리고 실패. 수동으로 좀만 더 해볼게요. 야, 수동으로 하나 별반 차이가 없는데. 자, 마지막 희망으로 무기 한번 뽑아보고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아! 자, 그럼 새로 생긴 피브이피 한번 해볼까요? 되게 하기 싫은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장착. 평소에 쓰던 스킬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시작이 됐고. 오, 아, 일 대일이 아니고, 야, 이렇게 싸우는구나. 네 명이서 한 번에 싸우네요. 야, 이거는 보는 맛 있다. 와. 자, 또 시작이 됐고. 와. 야, 진짜 화려해. 보는 맛 있죠? 마지막 유산균 씨와의 대결에서는 훌륭하네요. 아, 티어도 오르는구나. 티어가 오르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와, 확실히 보상 같은 거 잘 퍼준다. 야, 이거 무슨 팽이 돌리면서 이렇게 하니까 탑블레이드 보는 것 같은데? 고슛! <laughs> 이야, 또 이겼어요! 가라 탑블레이드! 자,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계속 지네요. 근데 확실히 피브이피는 보는 맛 있고 재밌게 만들었네요. 와, 사 대 사로 데스매치. 거기다가 화려한 이펙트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제한을 만들어 둔 걸까요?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